자, 현존하는 기록으로 남아있는 가장 오래된 희극 작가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누가 알겠니?
음,
진짜 그 세대보다 더 윗선에 있던 희극 작가가 있었을지 없었을지 아무도 모른다. 왜? 아직 발굴이 안 돼서.
음,
어떻게 이해하시면 되냐면요. 현대에 발굴돼서 알려져 오고 있는 가장 오래된 희극 작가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구희극의 대표 주자다. 구희극, 중기희극, 신희극, 고대 그리스의 희극의 어떤 변천사가 있는데 이것 역시 나누게 되는 기준은 시기에 대한 기준인데 마찬가지. 누가 알겠냐고? 희극의 아버지 혹은 고전 희극의 왕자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살면서 총 40편의 희극을 써왔는데 그 중에서 현대까지 전해져 내려오는 희극은 11편이다 라고 설명이 나와 있네요. 근데 이거 사실 엄밀히 따지면 진짜 대단한 거야. 2300년, 400년 전에 살고 있던 사람의 기록물이 지금까지 남아있다? 정말 굉장한 거지. 왜 그렇게 남아있을 수 있었느냐라고 한다면 그만한 어떤 가치를 지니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리스토파네스는 아테네 근처, 고대 그리스의 어떤 도시국가 아테네 근처의 부유한 가정에서 태어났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페리클레스 시대에 성장을 했다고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굉장히 보수적인 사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새로운 사상이라기보다는 기존에 있던 것을 유지하는. 어떤 사람이었냐? 전쟁을 결사반대하는 평화주의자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사상가들을 극도로 혐오했다고 해요. 왜? 이 사람들이 새로운 사상을 들이밀면서 이 도시 국가, 이 나라를 전쟁으로 데리고 가기 때문에 급진적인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정말로 싫어했다. 그래서 신랄하게 비판했다. 아마 평화를 깨는 사람들, 사람들을 고통에 빠지게 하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 아니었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 사람이 비판했던 사람이 누구였냐면 절대 권력을 가지고 있던 페리클레스의 뒤 후계자 크레온도 까댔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람들 중에는 소크라테스 역시 사람들을 말발로 선동하는 사람이다 라고 해서 자기 작품에서 강하게 비판했던 그런 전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크레온은 전쟁을 선동하는 사람이다 라는 어떤 테마로 바빌로니아인이라는 작품과 기사라고 하는 작품, 그리고 소크라테스를 궤변 만들어 놓는 사람이다 라고 비판했던 작품 작년 지정희곡이었습니다. 구름이 있었고요. 이 사람은 비판을 하는데 본명을 까.
자기 작품에 쓰는데 실제 본명을 까. 그렇게 디스를 갈겨버려. 그래서 실제로 이 사람이 살아생전에 명예훼손으로 고발당해서 재판에 많이 끌려갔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뭐 아리스토파네스도 이렇게 막 살아가다 보니 뭔가 너무 그렇게 빡세게만 살면 안 될 것 같고 적을 너무 많이 만들면 안 될 것 같고 그래서 중기 희극과 신희극을 거쳐 내려오면서 실명 까면서 공격하는 그런 형태가 좀 많이 사라졌다라고 합니다. 아리스토파네스의 이제 대표작으로는 전쟁을 반대하는 여인들의 어떤 기발하고도 엉뚱한 방법을 선택했던 리시스트라테. 이거는 제가 제 기억에 2년 전 한국예술종합학교 지정희곡이었어요. 그리고 작년 지정희곡이었죠. 소크라테스를 비판하는 구름. 그리고 지금 오늘 우리가 훑어볼 새가 있었습니다. 아리스토파네 여담으로 이 아리스토파네스의 지금 전해 내려오는 11편의 희곡 중에서 어떤 사람이 연구를 하면서 이 사람이 실명으로 깠던 사람들이 몇 명이나 될까 이거 다 세봤대. 총 224, 224명을 이름 까고 비판했다. 그러니까 이게 디스하는 레벨이 다른 거예요. 그냥 이름으로 까고 그냥 갈겨버려. 근데 사실 요즘도 그렇게 하기 어려운데 뭐 내가 그래서 아, 케이스다 라는 생각.